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21장 17절로 34절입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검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그의 달수가 다하면 자기 집에 대하여 무슨 관계가 있겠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죽도록 기운이 충실하여 안전하며 평안하고 그의 그릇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골수는 윤택하고 어떤 사람은 마음의 고통을 품고 죽음으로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도다. 이 둘이 매 한 가지로 흙 속에 눕고 그들 위에 구더기가 덮이는구나. 내가 너희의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아노라. 너희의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누가 능히 그의 면전에서 그의 길을 알려주며 누가 그의 소행을 보응하랴. 그를 무덤으로 메어가고 사람이 그 무덤을 지키리라. 그는 골짜기의 흙덩이를 달게 여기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보다 앞서갔으며 모든 사람이 그의 뒤에 줄지었느니라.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욥은 악인이 형통을 누리는 엄연한 현실과 악인의 교만한 내면을 지적함으로 친구들이 주장하는 인과응보의 원리가 얼마나 모순되는지 앞서 지적했습니다. 욥은 나아가 그들의 주장이 완전히 잘못되었음을 강조합니다. 욥은 이전에 엘리바스와 빌닷이 주장한 인과응보의 논리가 그릇된 것임을 지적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이 악인의 자손들에게 임할 것이라는 친구들의 주장도 반박합니다. 악을 행한 당사자가 벌을 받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악인의 후손들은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악한 본성대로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조상 때부터 유전된 죄의 저주를 찾아 회개해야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임의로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거룩한 지식을 가르칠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그렇기에 평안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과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이 엄연히 존재하는 현실을 대조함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인간의 머리로 다 이해할 수 없음을 주장합니다. 사도 바울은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요 라고 감탄하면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판단을 측량할 수 없다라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인간의 상식으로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욥은 악인의 멸망을 주장하는 친구들의 변론이 결국 자신을 정죄하기 위한 속셈에 지나지 않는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악인들의 집과 장막을 무너뜨리신다라는 그들의 주장을 반박하여 여전히 악인의 장막이 이 세상에 존재하며 악인의 운명이 항상 파멸로 끝나지 않음을 이야기합니다. 위로자가 되어야 할 친구들은 모순된 주장으로 욥을 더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이 땅에 선을 행하고 죄를 범하지 않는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욥은 친구들이 길 가는 사람들의 증거에 전혀 주목하지 않았음을 지적합니다. 그들은 넓은 시야를 가진 여행자들로 경험적 지식을 가졌습니다. 여행자들은 악인이 재난의 날에도 무탈하고 죽을 때에도 영광을 누리기에 모든 사람이 그 뒤를 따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항상 모순과 불공평이 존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역시 불의한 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죽음을 통해 부활의 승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부조리한 현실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최종 심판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욥은 자신을 위로하고자 하는 친구들의 시도가 헛되다고 지적합니다. 나아가 그들의 대답이 거짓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대답을 마무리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진리를 알지 못하면서 근거 없는 자부심을 가졌다라는 지적이었습니다. 당장 눈앞의 현실만 보고 판단한다면 우리는 욥의 친구들과 같은 잘못을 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영원의 관점으로 보는 안목을 지녀야 합니다. 욥은 악인들도 번영을 누리며 살다가 영광스럽게 죽어간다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의인들이 불행한 일을 겪는 이 현실의 모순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세의 삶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날에 모든 것을 심판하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면 우리의 판단은 늘 왜곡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성도들이 거룩한 뜻을 따라 당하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줄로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